완전 숙취 얼굴로 로그인하기 전에 슈퍼 가는 중. <laughs> 날씨 엄청 화창하고 좋네요. 날씨 진짜 좋다. 아. 슬슬 지금 출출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laughs> 머핀도 먹어야지. 숙취 있을 때는 먹어줘도 괜찮아. 날씨가 좋아서 커튼을 싹 쳤어요. 햇빛 들어오라고. 오랜만에. 자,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
봅시다. 음, 맛있다. 음, 이거 한국에 비슷한 거, 이거 아이스크림 있는 것 같은데? 뭐지? 그거 뭔가 비슷한 거 있는데? 커피 맛 나는 거? 음, 여기다가. 음, 맛있다. 어, 이거, 이거 피스타치오 이렇게 뿌려가지고 먹으면 어울릴 것 같아서 뿌렸어. 어, 이거 되게 고급스러운 맛이다. 맛있네. 음, 이게 안에 약간 커피 시럽도 이렇게 맛있어요. 아, 오늘 너무 또 먹네. 아, 졸려. 아, 피곤해. 음, 기대 이상이다. 싸구려 맛 날 줄 알았는데 아니, 맛있어. 고급스러워.
자, 여러분, 금요일 퇴근이고요. 숙취가 있는 저녁입니다. <laughs> 오늘 진짜 재택근무한 게 신의 한 수였다. 어쨌든 어, 저 지금 저녁으로 뭐 먹을까 엄청 고민했는데 라면을 먹어야 되겠더라고요. 해장을 해야 돼서. 근데 이거하고 오늘 뭔가 하루 종일 막 밀가루 음식 달달한 것만 먹어서 뭔가 야채 들어있는 샌드위치 이런 것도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타코벨, 저희 집 근처에 타코벨이 있어서 타코벨을 종류별로 조금 조그만하게 타코를 시켰어요. 그거랑 이거 육개장, 이게 영국에는 팔지 않은 요 컵 육개장 조그만한 요 컵라면, 요, 요게 맛있거든요, 여러분. 종이로 된 컵보다. 그래서 요거를 한국에서 이번에 사온 거 한번 하나 뜯어서 먹을게요. 이거랑 타코랑 먹으면 아주 이상한 조합이지만 뭔가 어울릴 것 같은.
여러분, <laughs> 잘 안 되겠어요. 완전 폐인이다 오늘. 집 밖에 한 번도 안 나가, 아, 나갔긴 나갔구나. 빵 사러. 지금 이거 육개장 기다리는 동안 육개장부터 먹으려고. 지금 금요일 퇴근 시간이라 주문이 밀렸나 봐요. 이게 지금 예상 시간보다 조금 늦춰져서 그냥 먹고 있으려고요.
굵직한
저는 완전 바삭바삭하게 먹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
자, 이제 손 떼십시오.
나 이거 진짜 이 컵라면 진짜 오랜만이다, 육개장.
끝까지 손 안 놓고 막 난리.
음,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와, 왜 이렇게 맛있냐? 음, 아, 너무 맛있다. 음, 음, 너무 맛있다. 와, 왜 이렇게 맛있냐? 음, 와, 또 아. 배달 왔어요. <laughs> 와, 나 진짜 배달 너무 오랜만에 시킨다. 자, 한번 타코벨. 저 영국에서 처음 먹어보는 타코벨 한번 리뷰해 봅시다. 요즘에 약간 타코가 땡기더라고요. 자, 일단 시킨 거는 일단 이거는 가격도 엄청 쌌어요. 얘는 비프, 어, 크리스피 타코.
소프트 타코. 아, 근데 다 식었다. 그리고 얘는 소프트 타코 얘도. 아, 아니다. 소프트 타코가 아니고 얘가 그거다. 케사디아 치킨 케사디아고 얘는 치킨, 어, 타코고요. 그리고 추가로 시킨 과카몰리 엄청 조금 주네. 에이, 장난해? 그리고 이거는 무슨 라바 소스인가 있길래 이것도 추가로 시켜봤어요. 약간 spicy mayo 이런 소스인 것 같아서. 약간 치폴레 소스 이런 건가? 그래서 대충 먹을게요. 음, 전자레인지엔 데울게. 맛있겠다. 잘 시켰는데? 아보카도 양이 살짝 속상하지만 괜찮아요. 가격이 엄청 쌌어. 일단 얘 뜨거울 때 얘부터 먹어보자. 어, 흥분하지 마, 유경아. 얘는 반만. 음! 음! 맛있다. 먹을만한데? 나쁘지 않은데? 음! 소스 맛있다. 괜찮네. 아주 무난한 맛. 음. 이 정도 가격이면 나쁘지 않아. 만족. 그다음 얘는 비프 타코. 음! 숙취가 있으면 이렇게 하루 종일 몸에 안 좋은 거 다 먹어, 다 땡겨요, 진짜. 음, 이거 소스 맛있다. 치킨 소프트 타코. 음, 나쁘지 않아요. 음, 먹고 푹 쉬어야지. 음.
Hi. Uh, could I please get a takeaway? Yeah, uh, just one of your matcha cookies. And I'll get uh, almond tarts. The uh, cherry almonds. The, the, the one next to the cookie, the matcha cookie. The one next to, on the left? Yeah.
저 시내 볼 일도 있고 살 것도 있고 해서 어, 시내에서 사부작사부작 돌아다니다가 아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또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laughs> 너무 막 사람들 해치고 지나가는 거가 너무 일이더라고요. 어쨌든 살 거 사가지고 잽싸게 집에 장 보고 왔습니다. 어저께 제가 그 타코를 너무 맛있게 먹어서 타코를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오늘 저녁은 타코고, 이거는 제가 저번 주에 요하나네 집에 갔는데 이게 요하나네 집에 있었던 와인인데 제가 원래 화이트, 그러니까 레드 와인을 잘 못 마셔요. 그 약간 특유의 그 시큼한 맛과 그 약간 딱 뚜껑 열었을 때 그 나는 냄새가 저는 너무 뭔가 레드 와인을 배우고 싶어도 매번 실패하는. 근데 이게 어, 의외로 너무 괜찮은 거예요. 되게 무난하고 그냥 꺼리, 뭐 맛있다기보다 그냥 어? 꺼려지지 않는 그런 맛이었어요. 그래서 <coughs> 날씨 이렇게 추울 때, 근데 포트는 또 너무 다니까 어, 좀 집에서 홀짝홀짝 마실 수 있는 달달하지 않은 술이 땡길 때 먹으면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리들 갔더니 어, 이게 팔더라고요, 마침. 그래서 이거를 사왔어요. 그리고 얘는 리들에서 크리스마스 시즌이고 하니까 이런 파티 음식들이 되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vegetarian spring roll 이런 게 팔길래 먹어보고 싶어서 있어서 사왔죠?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서 와인이랑 같이 한번 이따가 먹어볼게요. 하고
오, 얘도 세 개만. 오, 아주 귀여운데? 미니미니한 게? 하나만 씻어줄게요. 마지막 하나 남은 요 떡볶이 맛 소스로 어, 안에 타코 치킨 이거를 넣으려고. 라임즙. 어, 그러니까 다르네. 여기다가 갈릭 파우더를 맛있거든요. 올리브유, 소금, cayenne pepper, seasoning, seasoning. 여기다가 토마토를 이렇게 넣어주고. 치킨. 자, 그리고 이거. 얘는 에어프라이기에 살짝 구워주면은 더 바삭해지거든요. 잠깐만 얘를 세 개 정도?
먹을게요. 이야. 오늘은 진짜 제가 그, 그, 그저께 크리스마스, 회사 크리스마스 파티로 술을 오랜만에 달려가지고 반성하는 의미로 이번 주말은 술을 안 마시려고 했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 맛있는 음식이랑 술을 안 먹어. 어, 시끄러워.
오, 된다, 된다. 재밌네. 오, 오, 그래. 어, 이건 방구 냄새 안 나네. 아, 이상하게 레드와인 프랑스 거 맛있다는 거 먹으면 그 방구 냄새 <laughs> 저는 약간 레드와인 아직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아니야, 근데 크리스마스 영화를 보고 싶어. 이거 봐야지. 린제이 로한 나오는 거. 음, 그래. 이거, 이거 진짜 괜찮아. 이거 살짝 달아요, 여러분. 저처럼 약간 레드와인 입문자들한테 딱 그, 그리고 막 희한한 그 꾸리꾸리한 향도 안 나고.
I think she was surprised.
음, 나 이제 이거 마셔야 되겠다. 이거 너무 괜찮다. 자, 타코 먹어볼게요. 이거 또 직접 이렇게 즉석에서 만들어 먹는 재미가 있죠, 타코는. 아, 오늘 메뉴 너무 괜찮은데? 어저께 그거 타코를 먹고 감명받아가지고. 뭐부터 먹지? 치킨을 듬뿍 넣어주고. 과감히. 음, 너무 괜찮은데? 살짝.
That's not gonna get strong. Embarrassing speech about how much. Uh, I'm certainly not gonna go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about how incredibly.
음!
No, no, this is not the time nor the place for that sort of thing. I'm not gonna be one to bring down.
음! 집에서 해먹는 게 훨씬 맛있네. 음, 타코를 왜 안 해먹었지? 이렇게 맛있는걸? 음.
Uh, no. No.
와, 이거 너무 내 취향이다.
You're not leaving.
<laughs> 너무 괜찮다, 이거.
Because I barely stand without You're running away from home.
와, 내가 마실 수 있는 레드와인 있는 게 지금 너무 신기해.
I know you love, she'll always be here. And you're running away from me. And, and you think you forgot about me.
바삭한 거? 얘는 뭔가 새우랑 먹고 싶어. 어, 이거 생각보다 맵다. 토마토. 어, 이거 만들어 먹는 재미가 있네. 어, 네. 그리고 쑥쑥. 음,
Your side. Right here. Is it? Yeah. Great. Got a lot of money on the line today. The brothers' names are Cal and Cam.
너무 맛있다.
Cassie, Cal, Cam. Cookie, Cassie, Cal, Cam, I mean, all the C's.
이거는 리들에서 맛있어 보여서 사온 도너츠인데
그냥 반만 먹을게요. 양심적으로.
양심적으로 반만.
어? 잼이 어디 갔어?
You're very funny. Um, are we done here?
Do we have an understanding?
가운데 제가 좋아하는 마차 쿠키.
Margaret?
마차 피스타치오 쿠키인데
And Stan.
또 반만 먹을게요.
Margaret. Well, I, I work commercial, uh, industrial real estate.
아몬드, 체리, 타르트.
We're actually just wrapping up uh, apartments.
It's a bit of a passion project for people my age. Too old to be going to the club, too young to be playing tranquilized.
Oh, I had no idea.
I was hoping you'd be here. Well, I wanted it to be a surprise, so I swore these two to secrecy. Kinda.
Got it.
음.
Wow.
Well, <laughs> there you go. Mission accomplished. Uh, oh, um, so this is my girlfriend, Avery.
음.
Avery.
Brenda.
Yeah, well, then she left us for the land down under.
그냥 딱 성장한 맛.
Yeah, but now we all get free medical advice.
That's true. Touche.
Is Callum
Callum, no! Jeez, Leonard!
Oh, Callum, what are you doing? Are you kidding me? Put that down.
Yeah, no, no, no. That's not a lot of moisturizer for me, so.
까망베르 치즈.
Okay, Christmas crew, are you ready? Guess what time it is?
Yes.
Dude,
<laughs>
I know.
음.
I don't know the drill.
Longest tradition, fifty dollar limit, so be here or be uninvited next year.
맛있다.
<laughs>
Oh.
Who got me?
Yeah, so this is.
You can't, we can't say.
Our accommodations aren't up to your standards, Avery.
Oh, no, I was just...
Logan, how did you sleep?
Oh, like a dream. Thank you so much.
음.
Now that's what I like to hear. And just in case you're wondering about appropriate dress. I'll be back.
음. 맛있다.
What is this robe that you're wearing?
My coat is fine.
Why not?
Well, because it's ugly.
이거는 아몬드 타르트.
And it literally has Callum's name on it.
너무 맛있어.
It's a tree lot, Logan. I think I'll be fine.
음.
The execs are worried.
이거는 마차 피스타치오 쿠키. 저번에 이거 마치하우스에서 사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생각나, 생각나더라고.
Thanks. I'm so sorry. Thank you.
이렇게 피스타치오.
But where's the fun in that? Also, I'm not gonna pay hundreds of dollars for a tree. You know what I mean?
Well, you're nothing if not consistent.
Thank you. You look cold. Can you wear this, please?
Yeah, I guess. Why not?
음. 음. 와인이랑 최고야. 아, 행복해.
How about this one?
음.
No, look for an eight footer. These are all good.
Thank you. Thank you.
Stoppers for heights, three red and four, three red and one blue if you're looking for a challenge.